자, 미니카 레이싱 마지막 결승전 맨유 대 맨시티 경기가 곧 시작합니다. 매우 치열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제 출발합니다. 오, 맨유가 앞서갑니다. 아닌가요? 맨시티가 앞서가나요? 시속 1km밖에 안 되는데 왜 이리 치열하죠? 신기하네요. 다시 맨유가 앞서가는 것 같습니다. 자, 곧 라인을 통과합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과연 누가 이길까요? 아, 맨유카와 시티카가 동시에 골라인을 통과했습니다. 맨유와 시티 공동 우승입니다. 맨유와 시티가 비겼다. Glory glory 쏭맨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쏭맨유입니다. 오늘 열린 맨유 대 맨시티 맨체스터 더비에서 아쉽게 무승부를 거두게 되었네요. 맨유는 오늘 무승부로 13위에 머무르게 됐고 맨시티도 역시나 5위에 머무르게 됐죠. 오늘 경기에서 가르나초의 한 단계 성장한 모습이 있었고 맨시티라는 강호를 상대로 치열한 공방전 속에 무승부로 끝나게 된 맨유 대 맨시티, 즉 맨체스터 더비 퀵 리뷰를 시작해보죠. 아참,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1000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먼저 오늘 경기에서 각 팀의 세부 전술을 알아보죠. 맨유는 역습이 아닌 후방에서 짧게 빌드업을 가져가려 노력했고 역시나 맨시티가 high pressing을 위주로 맨유의 긴 패스를 유도하고 점유를 가져오며 더브라이너를 이용한 공간 플레이를 주로 노렸고 맨유는 어떻게든 시티의 강한 압박을 사선부터 뚫어내고 다이렉트로 가르나초에게 연결해 역습을 노리며 경기력에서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네요. 통계 데이터 또한 경기력을 그대로 나타내고 있는데요. 특히나 역습이 계속 효과를 보이며 전체 슈팅에서 앞서갔고 정확한 패스 또한 역습 위주로 나아간 전술치고 시티에 비해 크게 낮지 않은 수치로 보이죠. 정말 득점이 나오지 못한 게 너무나 아쉬운 데이터네요. 그러면 오늘 맨유에서 가장 절제되고 좋은 모습을 보인 가르나초의 움직임을 분석해보죠. 가르나초는 2선 왼쪽으로 출전함에 따라 또다시 무지성 슛이 많이 나오는 게 아닐까 걱정을 상당히 많이 했죠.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슛을 때리긴커녕 오히려 절제하고 돌파와 패스 연계로 풀어나가려는 모습을 상당히 많이 보였어요. 또한 왼쪽과 오른쪽을 스위칭하며 오히려 프리 런의 모습까지 보였죠. 그리고 수비가 상당히 약한 도르구의 위치까지 내려와 수비 가담을 어떻게든 하려는 모습까지 다채롭게 보임에 따라 슛만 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한 경기 한 경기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였죠. 다만 번외로 너무 아쉬웠던 부분은 가르나초가 볼을 잡고 수비수를 끌어당길 때 적재적시에 도르구가 공간을 파고 들어가야 하는데 이 모습이 거의 나오지 않았죠. 오히려 바깥에서 기다리고 있거나 엉뚱한 자리를 잡고 공격에 도움이 안 되는 모습을 주로 보였네요.
제가 오늘 경기를 보고 또다시 느낀 점은 역시나 우리는 일선의 골 결정력이 있는 스트라이커가 확실히 있어야 된다는 거였어요. 좋은 기회를 맞이해도 결국 골을 넣을 수 있는 스트라이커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였죠. 링크가 계속 나오는 델랍이라도 꼭 잡아서 데려온다면 반드시 많은 경기를 이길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고, 득점만 빼면 아모림의 전술이 슬슬 선수들에게 잘 녹아들고 있고 효과가 점점 보인다는 희망이 생기네요. 오늘 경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그럼 의견 편히 남겨주세요. 아참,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감사합니다. Glory glory 맨유 화이팅! 아, 경기 잘했는데 너무 아쉽네. 그래도 시티라는 강팀을 상대로 잘했어. 좋은 모습도 많이 보였고 이 흐름 기세대로 우리 유로파까지 한번 가보자고. Glory glory 쏭맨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화이팅!